Hi everyone! 안녕하세요. 리오디오 영어의 엄마 유니스입니다. 다섯 번째 시간이에요. 어, 우리 A, B, C, D, E 해서 오늘은 E가 들어가는 단어 먼저 세 개 똑같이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운동 중에 테니스 있죠? 테니스 영어로 한번 해볼게요. Tennis, tennis. 우리 말이랑 똑같이 그대로 해주시면 돼요. 한 번 더 하겠습니다. Tennis, tennis. 네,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또 E 들어가는 단어 뭐가 있을까요? 음, 지난번에 했었던 단어 중에서 학생이라는 단어 있었어요. 이것도 한번 같이 발음해 볼게요. Student, student. 네, 여기는 e가 조금 뒤에 들어가 있죠. Student. 그리고 마지막으로 맨 끝에 e가 들어가서 발음이 이 소리가 안 나는 단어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하나 말씀드릴게요. 탁자, 식탁, 탁자 같은 거 영어로 해보겠습니다. Table, table, table. 네, 맨 마지막에 e로 끝나는데요. 어, 여태까지 우리가 앞에 tennis 아니면 student 했을 때에는 에 또는 어 이렇게 e가 발음이 됐었는데 마지막에 들어갈 때는 e가 직접적으로 발음은 되지 않아요. 그래서 table처럼 단어 맨 끝에 올 때에는 소리가 안 날 수도 있구나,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혹은 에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네, 그러면 e도 우리 한번 어떻게 생겼는지 같이 볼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E, E, 대문자 소문자 E 이렇게 생겼고요. 네, 한번 쓰는 순서 같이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네, 약간 포크 끼우려 놓은 것처럼 생겼죠? 이렇게 E, 대문자 E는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작은 E는 소문자 E, 요렇게. 네, 한 번에 써주시면 돼요. 먼저 이렇게 동그랗게. 네, 그래서 대소문자 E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네, 그래서 레슨 파이브는 타이틀이 You are a man. You are a man. 당신은 남자입니다. 라는 문장이 어, 주된 문장이에요. 그래서 성별에 따라서 어떻게 그 부를 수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먼저 타이틀에 나왔었던 것처럼 어른 남자분, 성인 남자를 말하는 단어 먼저 해볼게요. 자, 따라해 주세요. Man, Man. 간단하죠? 짧아요. 한 번 더 해볼게요. Man. 네, 대부분 어린 남자 말고요. 조금 성인 남성분을 부를 때 이렇게 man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성인 여자분, 여성분을 말할 때는 어떻게 할까요? 자, 따라해 주세요. Woman, woman, woman. 네, 뒤에 man 이라는 글자로 끝나는 것 같은데요. 앞에가 W O 더 들어가서 woman 이렇게 해주시면 어른 여자, 성인 여자분을 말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요. 조금 더 격식 있게 저 남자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저 신사분 이렇게 조금 정중하게 표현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은데요. 남자분, 신사분이라고 일컬을 때 어떻게 말할까요? 네, 한번 해볼게요. Gentleman, gentleman, gentleman. 네, 이렇게 gentleman이라고 신사분 칭할 수 있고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자분도 저 여자분보다는 저 숙녀분 이렇게 조금 더 모르는 분께 정중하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 얘기해 볼게요. 자, 따라해 주세요. Lady, lady, lady. 네, 끝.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장 많이 듣는 말, 뭐 비행기를 탔을 때나 어떤 공연이 시작하기 전에 안내방송 같은 거 나올 때 이렇게 많이 말하죠. Ladies and gentlemen. 그쵸? 그때도 신사숙녀 여러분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lady, gentleman 이렇게 조금 더 정중하게 표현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이들은 뭐라고 부를까요? 어린아이. 지금까지는 성인 남성, 성인 여성분을 말했다면 어린아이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어린아이는 영어로 child, child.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Child. 네, 어린아이. 여기는 성별이 구별을 되어 있진 않은데요. 그냥 어린아이를 다 통틀어서 child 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어린아이보다 더 어린 아기. <laughs> 아기는 뭐라고 할까요? 우리 이과에 나왔었는데요. 기억나시죠? 한번 같이 해볼게요. Baby, Baby, baby. 네, 어렵지 않죠? 이렇게 해서 우리 어른 남자분부터 어, 아이까지 한번 단어 공부해봤습니다. 그러면 문장 말하기로 한번 해볼게요. 당신은, 당신은 성인 남자예요. 어른 남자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You are a man. You are a man. 한 번 더 해보실게요. You are a man. You are a man. 네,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여자분이라고 해보고 당신은 여자입니다. 당신은 성인 여자분입니다. You are a woman. You are a woman. You are a woman. 네, 잘하셨어요. <laughs> 그 다음에는 조금 더 정중하게 당신은 신사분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You are a gentleman. You are a gentleman. You are a gentleman. 네, 좋아요. 그 다음으로 당신은 숙녀분입니다. You are a lady. You are a lady. 조금 빠르게 한 번 더 해볼게요. You are a lady. You are a lady. 네, 그 다음에 너는 어린아이야 라고 해볼게요. You are a child. You are a child. You are a child. 네, 마지막으로 아기, 너는 아직 어린 아기야 라고 말해볼게요. You are a baby. You are a baby. You are a baby. 네, 이렇게 해서 여섯 가지 문장 또 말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I am a student. 나에 대해서 직접 이야기했다면 이번에는 너는 뭐뭐야. 상대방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그래서 I am, you are 이렇게 뒤에다가 단어만 넣어서 바꿔주면 문장을 쉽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you are a 누구 이렇게 말해봤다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 그러면 다시 한번 육 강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